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 어제 하루는 잘 보냈나요? 오늘은 수능 다음 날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 이제는 수험생의 마음이 되어야 할 텐데 전혀 그렇지 못할 것 같아서 어, 마음이 좀 그렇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공부를 좀 착실하게 하면서 고삼을 맞이하도록 합시다. 어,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 지, 지난 시간이죠. 김기림의 바다와 나비라는 시를 보았는데 오늘은 김광규의 안개의 나라라는 시를 볼 거예요. 보면 알겠지만 페이지는 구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먼저 김광규라고 하는 시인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볼게요. 김광규라는 시인은 어, 뭐하고 관련이 있냐면 천구백칠십 년대하고 관련이 있어요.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와 같은 사회, 사회상을 생각을 해보면 경제적인 부분으로는 산업화 도시화가 일어나고 그리고 어, 정치적인 부분으로는 아직 민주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이러한 상황이었죠. 어, 옛날에는 정, 정부나 이런 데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말을 하거나 하면 잡혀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 자, 언론의 자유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제한되던 시절이었잖아요. 김광규는 바로 이러한 시대에 대한 비판의식을 가지고 있는 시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산업화 도시화로 인해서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많아지는 사회 현실에 대해서 비판적인 생각을 가졌고요. 그리고 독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불만적인 상황을 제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 자유가 제한된 시대에 대해서 어, 비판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광규의 상행이라는 시는 굉장히 유명한 시가 되었는데요. 마찬가지로 김광규의 다양한 시들이 있는데 이러한 다양한 시들은 모의고사에서도 이미 출제가 된 적이 있고 수능에서도 이미 출제가 된 적이 있는 시인이라서 음, 앞으로 여러분들 고삼 생활에 다시 만날 기회는 있겠지만 뭐 모의고사나 내신으로 수능에 출제될 확률은 조금 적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시인이니까 어, 김광규 시인의 유명한 시들은 좀 봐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안개의 나라라고 하는 요 마치 동화 같은, 그쵸, 동화 같은 요 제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개의 나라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 안개라고 하는 요게 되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안개가 엄청 짙을 때 밖에 나가본 적이 있어요?
안개 운전할 때 안개가 굉장히 짙으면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특히 뭐 강가나 이런 데 되게 위험한데, 나 같은 경우는 옛날에 추석 때인가? 운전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어, 멋모르고 차를 끌고 새벽에 할머니 집에 가다가 엄청난 안개를 맞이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눈 앞에 있는 차도 안 보이는 거예요. 안개가 짙으면 앞에 있는 상, 상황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되게 답답하면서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안개는 사실 동그라미를 치면 안 되는 게 세모를 쳐줘야죠. 되게 부정적인 어, 그래서 이 안개의 나라는 우리나라 상황을 이야기하고는 있는데요. 요 안개라고 하는 것은 어, 진실을 보여주지 않는, 진실이 가리워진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우리 안개의 나라는 우리나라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일단 여러 가지 요거 제목 봤으니까 이제 화자 상황부터 보도록 하죠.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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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자, 일단 화자부터 볼게요. 화자는 나인데 나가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 로로로로로로로. 나는 안 보이는 것 같네. 자, 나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어, 바다와 나비 때도 이야기했지만 시의 화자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시의 화자가 작품 밖에서 마치 어, 삼 인칭 소설 시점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드러나지 않을 뿐이라는 거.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온 안개의 나라라고 하는 요 상황에 대해서 보고 자신이 느낀 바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까 안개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좋게 이야기 안 했었죠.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더라. 여기까지 하시면 되고, 상황 보도록 하죠. 자, 상황을 보면 일단 먼저 시를 보고 나서 정리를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안개가 짙은 안개의 나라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자, 안개가 짙어요. 항상. 그러면 이때의 안개는 엄격한 통제를 이야기합니다. 어, 나 배고파. 큰일 났네. 소리 들어가면 어떡하지? 큰 거지가 왔는데 배. 자, 그래서 엄격한 통제를 통해서 진실을 가리는 부정적인 대상이 됩니다. 안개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있을 수 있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이 안개의 나라라고 하는 안개가 짙은 안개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절대 판단이 불가능한 곳이죠. 그 다음에 부정적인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부정적인 현실. 그러면 여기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랬어요. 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 안개가 짙은 안개의 나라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여러분들 뉴스 잘 안 보죠? 뉴스 보라니까? 자, 뉴스 같은 데 보면 하루에도 몇 개씩 엄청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 안개의 나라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이 말은 결국 진짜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건 아니겠지. 그러면 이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일어나는데 반어예요. 일어나요. 일어나는데 뭐다? 안개에 의해서 안개가 모든 것들을 다 가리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은폐되는 상황이에요. 사건이 있지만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부분. 그리고 이 다라고 이렇게 다가 나오면 어, 바다와 나비 때 특징 생각나나요? 다가 붙으면서 약간 더 객관적이면서 단정적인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건 나중에 특징에서 한 번 더 할게요. 아무튼 안개가 짙어서 안개의 나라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자, 그럼 볼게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므로 그랬어. 그러면 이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상황을 지금 이유죠. 안개 때문에 안 보이니까. 그래서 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안개 때문에 보이지 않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쭉 안개에 익숙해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어, 한 줄 빼먹었어. 안개 속에 산호라면 안개에 익숙해져 아무것도 보려고 하지 않는다. 그쵸? 그러면 안개라고 하는 부정적인 요 상황이 되면 안 보여지는 것에 완전 익숙해진대. 그러면 안개에 익숙해진다는 것은 은폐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익숙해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지금 생각하지 않는 거잖아. 그래서 분별력이 없어진다는 얘기. 그 다음에 비판하는 비판력도 상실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보려고 하지 않는데요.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데, 그러면 여기 부분에서 보면 현실에서 그냥 여기 현실 하루하루 살아가고자 하는 거죠. 현실에서 안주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죠. 이러한 태도를 어떻게 말하면 되겠어요? 무기력하다. 소극적이다. 자, 그래서 안개의 나라에서는 그러므로 보려고 하지 말고 들어야 한다 그랬어. 자, 그러면 안개의 나라는 지금 안개는 눈으로 보는 거잖아요. 시각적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보려고 하면 제대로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어나는 일을 정확히 볼 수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하는 것처럼 들어야 된대. 왜냐하면 볼 수 없으니까. 보려고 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볼 수 없어. 그러니까 들어야 돼. 뭘 하기 위해서는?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음, 어, 어떻게 설명을 할까? 자, 엄청 여러분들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엄청 깜깜하고 안개가 엄청 짙어서 코앞도 보이잖아요. 코앞에 사람이 죽어가고 있어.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어, 없어? 없어. 안개가 너무 짙으니까. 대신에 그 사람이 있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 어떻게? 그 사람이 살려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소리를 듣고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진실을 알기 위해서 안개의 나라에서는 볼 수가 없으니까 눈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대신 귀로 열심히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자, 뭐라고 하느냐. 듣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진실을 파악하지 않고 있으면 누가 잡혀간들 어떻게 알겠어. 그쵸? 그래서 귀는 자꾸 커진대. 듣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서 귀가 자꾸 커진대요. 그럼 귀가 자꾸 커진다는 이야기는 뭐야? 살려고 커진다는 거잖아. 그러면 듣는 건 뭐하고 관계 있다고 했죠? 진실을 아는 거하고 관계 있다 그랬잖아요. 귀가 자꾸 커진다는 것은 진실을 알고 진실을 소리를 듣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진실을 알기 위해, 기 위한 노력.
어느새 두 줄밖에 안 남았어. 자, 하얀 안개의 귀를 가진 토끼 같은 사람들이 안개의 나라에 산다 그랬어요. 자, 근데 이 귀가, 이 귀가 결국 어째요? 이 귀가 안개랑 연결이 돼 있어. 그러면 진실을 알기 위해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개의 귀라고 하는 것은 완벽하게 깨끗한 진실을 알 수 있다, 없다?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보면 뭐, 뭐 엄청 이런 거는 자, 하얀 안개의 귀라고 하는 거, 이때의 안개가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안개와 연결이 돼 있어서 어, 노력만으로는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해결이 불가능하다. 자, 그래서 이미 이미 왜곡돼 있어. 아니, 그 정부의 뭐 강도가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거를 이미 사람은 죽었는데 강도가 숨어 있다가 아까 이 예로 이야기를 하면 어, 사람은 죽었는데 강도가 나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자기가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걸 내가 판단할 수 있어? 눈이 안 보이니까 판단을 못 하잖아, 안개 때문에. 자, 그래서 이걸 완전히 극복하기가 어려운 되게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근데 또 그 사람들은 귀가 길잖아. 뭐 같아? 토끼 같은 사람들이야. 이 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토끼 같은 사람들이래. 나름대로 진실을 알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 귀는 안개에 익숙해져 있단 말이죠. 진실을 알고자 해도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 토끼 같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현대인들을 이야기하는데 이미 안개에 익숙해진 사람들. 안개에 익숙해져 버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불쌍하죠? 자, 이 사람들이 안개에 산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어, 안개의 나라에서 지금 토끼같이 귀가 됐다는 이야기는 그래도 진실을 알고자 하는데 완벽한 진실을 찾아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안개의 나라에서 어, 부정적인 현실이잖아. 아까 안개의 나라가 부정적인 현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현실을 완전하게 극복이 불가능하다. 극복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충 알겠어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일단 요 상황을 우리가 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상황 부분을 일단 어, 그림으로 표현을 하도록 하죠. 자, 어, 사람이 있어요. 평소랑 다른 사람이네요. 자, 얘는 눈이 필요가 없어. 왜? 주변이 다 안개가 있어서. 안개. 이때의 안개는 부정적인 상황. 이거는 은폐라고 했죠. 대신에 뭐가 생겼어요? 귀가 생겼어요. 이 귀는 뭘, 뭘 의미한다고? 진실을 알기 위한, 기 위한 노력. 근데 문제는 이게 뭐라고 했죠? 이제 포인트만 잡는 거예요. 이 귀가 안개의 귀야. 그렇다면 이 안개의 귀라고 하는 것은 이미 안개에 익숙해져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미 이 진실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왜곡된 정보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정보만 이 귀로 들어간다는 거지. 그럼 얘는 그냥 이 안개의 나라라고 하는 부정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상황에서 살아가고만 있죠. 자, 이때의 이 사람은 화자이다, 아니다? 화자도 물론 여기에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여기에서 그 화자가 직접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화자는 여기에서 화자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중간에 반어법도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몇 가지 표현법이랑 어, 여기 보면 음, 자, 형광펜으로 체크를 조금 할게요. 보시면 안개의 나라, 안개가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일어나지 않는다, 보려고 하지 않는다, 이런 거 있죠. 일어나지 않는다, 보려고 하지 않는다. 이러한 부분들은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반복이 되고 있고 또 어디가 보이지 않으므로 또 살 수 없으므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반복이 된다는 것은 의미를 강조하게 되죠. 그리고 운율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아까 다가 다라고 하는 거 이야기를 했는데 요 다는 단정적인 어조예요. 그래서 비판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조금 지우고 정서랑 태도를 보도록 하죠. 자, 자, 삼 번 정서, 태도. 자, 정서와 태도를 보면 어, 정서의 경우에는 도대체 이 여기 마지막 부분 보면 하얀 안개를 진, 어, 여기 색채 이미지도 있다, 얘들아. 색채 이미지. 자, 하얀 안개의 길을 가진 자, 이런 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토끼 같은 사람들이 엄청 연약한 존재잖아요. 또 이거 안개의 나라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개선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래서 안타까움의 정서를 보여주고 있고 어, 아까 말했던 대로 다의 반복, 단호한 어조를 통해서 비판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 다음에 어, 주제, 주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더라? 주제가 뭘 것 같아요? 주제. 음, 이제 뭐, 권력에 대한 비판의식 뭐 이런 거겠죠? 잠시만요. 음, 주제는 사, 주제. 진실을 가리는 가리는 부정한 권력에 대한 비판과 민중의 노력이 되겠습니다. 하, 특징이 너무 많아. 특징 쓰고 올게요. 난 망했어. 아까 하다가 그렇게 돼버렸어요. 끊겨버렸어요. 너무 이걸 어떡하지? <laughs> 어, 제가 동영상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엄청 당황스럽네요. 자, 특징 볼게요. 이게 뭐야. 자, 자연물의 상징적 의미를 부여해서 부정적인 현실을 보여준다 그랬죠. 자연물 나와 있는데 어, 자연물은 뭐가 되겠습니까? 안개가 되겠죠. 나 이 무기력한 이거 보이니? 우의적인 표현으로 대상을 비판하고 풍자하고 있다. 그래서 어, 우의적 표현, 돌려 말하기, 우의적 표현을. 유사한 시구, 안개, 안개의 나라를 반복해서 현실의 문제점을 강조하고 있다. 반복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 그랬죠? 반어법을 활용했다. 아까 그 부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걸 통해서 정치적 억압과 시민의식의 미비를 비판하고 있다. 단정적, 당위적 어조로 주제의식 강조하고 있다. 요 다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부분은 뭐 지워줄게요. 보시고 저장해가지고 보실 수 있도록 하실게요. 요걸로 일단 확인을 하도록 하고 어, 오늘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어, 같이 주소를 뿌리긴 할 건데 나상이랑 유충열전 관련한 동영상도 꼭 보시고 어, 시험 대비하실 때 문제 없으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하, 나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프네. 이걸 어떡하지? 아무튼 동영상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이제 월요일부터는 얼굴 보아요. 안녕.